신장은 우리 몸의 청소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 남은 노폐물과 독소가 생기는데 신장이 이 모든 것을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해 줍니다. 만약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체내에 독소가 쌓여서 피로감이 느껴지거나 심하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나이가 들수록 신장 건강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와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나타나는 증상들과 자가 체크 방법, 마지막으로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먹어야 할 음식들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굴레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한 굴레를 만들어드리기 위한 알찬 정보만을 찾아서 차곡차곡 전달드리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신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신장은 크게 네 가지 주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노폐물 제거입니다. 신장은 혈액을 걸러내어 노폐물과 과도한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생성된 다양한 노폐물이 혈액에 섞이게 되는데 신장이 이를 걸러내지 않으면 체내에 독소가 쌓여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피로감이나 메스꺼움, 심한 경우 혼수 상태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액 균형 조절입니다. 신장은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 즉 나트륨과 칼륨 등의 균형을 유지하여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부종이나 고혈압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체액이 과도하게 쌓이면서 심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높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산염기 균형 유지입니다. 신장은 혈액의 피에이치를 조절하여 산성과 염기성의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면 여러 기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대사성 산증 같은 심각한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이 건강해야 혈액의 피에이치를 적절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르몬 분비입니다. 신장은 혈압 조절에 필요한 호르몬인 레닌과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는 에리트로포이에틴 같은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혈액의 흐름과 산소 공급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이러한 호르몬의 균형이 깨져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장이 망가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신장이 서서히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로 무시해서는 안 될 중요한 경고입니다. 첫 번째로 노폐물 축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혈액에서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해 체내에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로감이 느껴지며 메스꺼움이나 구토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혼수 상태에 이를 수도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두 번째로 수분 불균형이 있습니다. 신장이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지 못하면 체액이 과도하게 쌓여 부종이 생기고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목이나 손 등에서 부종이 느껴진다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심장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산염기 불균형입니다. 신장이 혈액의 피에이치를 조절하지 못하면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대사성 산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여러 기관에 추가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체내의 다양한 생리적 기능이 저하되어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증상은 빈혈입니다. 신장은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에리트로포이에틴을 분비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이 호르몬의 생성이 줄어들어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빈혈이 생기면 피로감이 증가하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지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골 건강의 악화가 있습니다. 신장이 비타민 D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비타민 D의 활성화가 저하되어 칼슘 흡수가 감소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뼈가 약해지면 부상의 위험도 증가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따라서 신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검진과 함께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소변의 상태를 자주 확인하시나요? 소변은 신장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색깔이 변한다면 신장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변에서 거품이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는 단백뇨의 가능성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단백뇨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 경우 나타나는 증상으로 신장 내부의 사구체가 손상되어 단백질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소변의 색깔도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맑은 소변은 건강한 상태를 나타내지만 노란색이 짙거나 붉은색 또는 콜라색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색 변화는 신장뿐만 아니라 간이나 기타 장기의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변을 통해 우리 몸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소변의 색과 상태를 자주 체크하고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소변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우에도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소변 상태를 체크하고 신장 건강을 잘 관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장 건강에 좋은 첫 번째 음식은 오이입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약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채소로 칼로리가 매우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시원한 음료나 샐러드로 많이 소비되며 그 자체로도 훌륭한 수분 공급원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높은 수분 함량 덕분에 오이는 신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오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신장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이뇨작용이란 체내에서 소변의 양을 늘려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오이를 섭취하면 신장이 더욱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체내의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특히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름철 더위로 인해 피로감이 쌓일 때 오이를 섭취하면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여 몸의 피로를 덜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이 속에 포함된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외에도 오이는 칼륨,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을 포함하여 신체의 전반적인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이를 자주 섭취하는 것은 신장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이를 샐러드, 스무디 또는 간단한 간식으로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신장 건강에 좋은 두 번째 음식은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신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채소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많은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가장 두드러진 효능 중 하나는 이뇨작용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신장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도와주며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에는 비타민 K, C, E와 같은 여러 비타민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 비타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신장 세포를 보호하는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신장 기능을 유지하고 만성 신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섬유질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섬유질은 소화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이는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섬유질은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기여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식재료로 샐러드, 스프, 볶음 요리 등으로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리 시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찌거나 구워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건강에 좋은 세 번째 음식은 돌미나리입니다. 돌미나리는 특히 혈액을 정화하고 해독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식물은 체내에서 대사 과정 중 생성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신장은 체내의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돌미나리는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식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돌미나리는 특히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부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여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돌미나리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장과 간의 해독 기능을 지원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하지만 돌미나리는 강한 성질을 가진 식품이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특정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돌미나리를 섭취할 때는 신선한 상태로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먹거나 국물 요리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돌미나리를 처음 시도하는 경우는 소량부터 시작하여 신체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하면 과도한 섭취로 인한 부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재료뿐만이 아니라 올바른 식습관이 필수적입니다. 첫 번째로 수분 섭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하루에 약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물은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고 소변으로 배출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식사 시간과 간격을 두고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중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신장은 더 원활하게 기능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염분 줄이기가 중요합니다. 고염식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소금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금의 주요 성분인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신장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여 자연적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즙의 효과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레몬즙은 신장 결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레몬에 포함된 구연산이 신장 결석의 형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레몬즙을 물에 타서 수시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수분 섭취를 늘리면서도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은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신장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식습관을 통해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전반적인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은 신장 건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기능이 저하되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변 상태를 체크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신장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